서벌, 우리 매일같이 리허설하던 사이잖아. 넌 알지? 내 록스피릿은 군인으로서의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서란 걸. 서벌, 어째서?
던, 미안해. 잠깐 자고 일어나.
잠깐 기절한 거니까 너무 걱정 안 해도 돼.
융통성 없긴. 하지만 잘 싸우던걸? 와일드파이어엔 이런 사람이 부족해.
찾았다. 이게 바로 암호키야. 어서 주의를 끌기 전에 가서.
주의를 끈 것 같네.
이 적습 경보. 예비구역에 있는 처리대 모두가 우리와 적이 될 거야. 여기까지 왔는데 팔 부러지고 다리 내주더라도 스텔라론을 보고 말겠어. 에너지 중추로 돌아가자. 우릴 막는다면 본때를 보여주겠어.
암호키가 저 사람한테 있다는 걸 알았으면 내가 혼자 몰래 가서 가져오는 건데.
뒷북치지 마, 제레. 기계장교가 작동됐어도 어차피 다 노출됐을 거야.
도움이 됐을지 모르겠어요.
됐다.
어, 열렸어! 고마워요, 던씨.
조금만 시간을 줘. 이런, 이 운영체제 누가 설계한 거지? 뭐 이렇게 복잡해? 응급소방 대피 시스템은 절대 아닐 테고. 로큰롤 무대 분위기 모드? 어? 이건 누가 추가한 거지? 게다가 내 노래잖아. 기관잔교 컨트롤 단말장치. <laughs> 드디어 찾았다. 해냈어. 에너지 시스템이 다시 연결됐어. 잔교의 단말장치를 작동시키러 가자.
저기 서벌씨, 우리가 잔교를 건너도 건너편에 처리대가 지키고 있는 거 아닌가요?
그래, 맞아.
그럼 어떡해요?
봉쇄선을 뚫고 지나가든가 사람들을 설득하든가 눈치껏 대처해야지.
음...
조심해. 앞에 큰 놈이 있어.
막다른 길이야. 정면 승부밖에 없어.
스바로그도 이겼는데 뭐가 무섭겠어? 가자!
에너지 공급 회복, 시스템 연결, 인증 시작. 빨리 빨리. 사십 퍼센트, 육십오, 팔십오. 드디어 됐어. 이제 잔교 조작 권한이 있으니까 빨리 움직이자.
완벽해. 가자, 전선으로 가야지.
괜찮아? 동생도 저기 있을 텐데.
있겠지. 만나지 않으면 좋겠지만 만나면 대화를 해보는 수밖에.
설득시킬 자신 있어?
설득될 확률은 삼십 퍼센트도 안 될 거야.
그럼 무력을 행사할 가능성도 있겠군.
설득하려고 해도 결국엔 싸워야 한다는 거 아직 모르겠어?
확실히 해줘, 서벌. 우리가 어쩔 수 없이 게파드와 대치하게 된대도 우리 쪽에 설 수 있겠어?
그거야 당연하지. 말한 건 지킨다고. 너희랑 끝까지 함께한다고 약속했으니까 절대 딴소리하지 않을 거야.
다음 모험 전까지는 히메코 언니한테 협상의 기술을 배워야겠어. 싸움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건 아무래도 내 우아함이랑 거리가 먼 것 같아.
누나, 진짜 누나 맞네.
잠깐 게파드, 내 말 좀 들어봐.
초소병이 보고했을 땐 오해가 있겠지 했어. 침입자가 누나를 협박했을 거다. 금지구역에 누나가 들어온 건 경보랑 무관할 거다. 그런데 누나, 침입자에게서 떨어져서 천천히 내 뒤로 와. 누난 그들과 달라.
미안 게파드. 난 이들 편에 서기로 약속했어. 몇 분만, 진짜 몇 분이면 돼. 내가 다 설명해 줄게.
그만해 누나. 여기가 어딘지 누나가 더 잘 알잖아. 아니야? 랜도 가문에게 가장 익숙한 곳이자 열개를 막아내는 최전선. 벨로보그의 안녕을 지키는 요충지야. 이곳에 실버메인 처리대. 이곳의 모두가 언제나 시민들을 위해 희생을 각오하고 있어. 벨로보그를 위해 항상 피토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지만 누나는 범죄자들을 금지구역으로 데려와 처리대 형제들을 해치고 에너지 중추를 탈취했지. 일이 이 지경인데도 잘못을 모르고. 그러고도 누나가 랜도의 후손이라고 할 수 있어?
넌 내가 왜 여기 온 거라고 생각하는데? 우린 한파를 몰아내고 열개를 봉인할 방법을 찾았어. 이 세계의 마지막 동아줄일지도 모른다고.
그게 사실이라면 왜 쿠쿠리아님께 보고하지 않았지? 왜 몰래 금지구역에 잠입해서 혼란을 조장하는 거야?
넌 몰라. 우리가 진실에 접근하려는 걸 막는 사람이 바로 쿠쿠리아라고.
누나랑 저 셋 모두 수호자님을 만났어. 그분께서 그 의견을 인정하지 않으셨는데 어떻게 멋대로 주장할 수가 있지?
내 말 들어, 게파드. 열개의 탄생과 확산은 스텔라론과 관련 있고 축성가의 기록에 있는 그 운석이.
스텔라론에 대해선 알고 있어. 누나 뒤에 그 범죄자들이 그것 때문에 온 거란 것도. 하지만 수호자님께서는 내게 진실을 말해주셨지. 저들은 다른 꿍꿍이가 있고 축성가의 보물을 훔치려고 하는 거야. 그분께서는 누나의 엉뚱한 생각이 금지된 지식과 만나면 벨로보그에 큰 화를 가져올 수도 있다며 내게 주의를 주셨지만 난 누나를 믿어. 시민들에 대한 누나의 진심을 믿어. 하지만 처리대 정렬! 저들을 잡는다. 열개의 괴물이 언제 침입할지 모르니 이들에게 낭비할 시간이 없어.
금지된 이유는 진실이 그 안에 숨어있기 때문이야.
쿠쿠리아는 우리가 이런 지식을 갖게 될까봐 두려워하고 진실이 하늘 아래 공개될까봐 무서워하지. 세계를 구하기 위해 우린 어쩔 수 없이 모든 걸 걸었어. 자, 충분히 설명했어. 믿든 안 믿든 상관 안 해. 난 항상 이렇게 제멋대로였으니까. 불쾌한 일이나 사람에게 나서서 반항하고 고수할 일들은 끝까지 고집해왔지.
설명은 재판관에게 가서 하시지. 이제 난 방위관으로서 처리대 금지구역을 훼손한 범죄자를 체포하라고 명한다. 이건 어릴 적 장난이 아니야. 누나, 봐주지 않겠어.
보루가 아직 고쳐지지 않았는걸? 큰 소리 치지 마, 게파드!
아휴, 내가 교섭은 결국 싸워야 끝난다고 말했지?
이 자식, 맷집 좋네. 이렇게 질긴 놈은 처음이야.
아휴, 도저히 못 쓰러뜨릴 것 같은데.
쟤가 좀 고지식하거든. 논쟁이든 싸움이든 한 가지만 인정하고 죽어도 양보는 없지. 그래서 귀여울 수가 없어, 저 자식. 이제 그만하자, 게파드. 주변을 봐. 너만 서 있잖아.
나 혼자라도 항복하지 않을 거야.
우린 무력으로 널 제압하려는 게 아니야. 그런 항복은 무의미해.
맞아요. 우리 목적은 당신, 서벌씨, 그리고 브로냐와 같다고요. 모두 이 세계를 보존하려는 거죠. 적대적일 이유가 전혀 없어요.
게파드, 이쯤 되면 너도 좀 적당히 순응할 줄도 알겠지? 이 외부에서 온 친구들은 믿지 않더라도 난 믿어야 해. 음, 어쩌면 난 네 신뢰를 잃었을지도 모르지만 최소한 브로냐는 믿어줘.
브로냐 아가씨?
할 말은 다 했어. 이제 어떻게 할지 결정은 네 몫이야.
난 실버메인 처리대의 방위관이야. 수호자님의 명령을 이행하는 게 내 본분이지. 하지만 브로냐 아가씨는 전선의 실질적 지휘관이죠. 군 측에 따르면 전선의 지휘와 후방 축성가의 명령이 충돌하면 그 자리에서 추가 지시를 기다려야 하지.
<clears throat> 실버메인 처리대에게 수호자의 명령은 높고 절대적이야. 하지만 서약엔 그분의 명령만큼이나 중요한 게 또 하나 있어.
벨로보그의 시민.
시민을 잃으면 처리대의 의미도 사라져. 열개 괴물과의 전투는 보존을 위한 거지만 너희와의 전투는 이제 그 의미를 잘 모르겠군. 너희가 정말 끝없이 불어나는 재난을 막을 수 있다면 벨로보그 모두가 너희에게 감사할 테지. 하지만 거짓으로 거짓을 덮어 진실을 감추려는 목적으로 브로냐와 누나를 이용한다면 클리포트에 맹세하지. 가차없이 너희를 제재할 것이다.
거짓말 아니야. 내가 보증할게.
네가 제레? 실력은 괜찮지만 처리대의 전술 같지는 않더군.
네가 믿든 말든 상관없어. 얘는 하층 구역에 큰 도움을 줬고 많은 사람이 보증을 서길 원하고 있어.
알았다. 계속 북쪽으로 가려면 완전히 침식된 열개를 지나야 반대편에 있는 설원에 도달할 수 있어. 다음 습격이 오기 전까지 처리대도 약간의 시간을 벌어줄 수 있을 거야.